포스코이앤씨라는 회사에서 올해 들어서 5번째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창녕간 고속도로 현장에서 발생한 사고로 안타깝게 유명을 달리하신 고인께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하며 유가족분들께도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포스코이앤씨라는 회사에서 올해 들어서 5번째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5명이 올해 돌아가셨다 그 말입니다. 일하러 갔다가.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살자고 돈 벌자고 간 직장이 전쟁터가 된 거 아닙니까? 어떻게 동일한 사업장에서 올해만 5명이 일하다 죽을 수 있습니까? 공사 현장에 가보면 하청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 하청에 하청, 하청에 하청에 하청, 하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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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청. 그래서 4번, 5번씩 하청이 되면서 원도급 금액의 절반 정도로 실제 공사가 이루어지니까 안전시설이나 안전조치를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법으로 금지된 건데 방치돼 있지 않습니까? 포스코이앤씨 같은 데서 1년에 5명씩 이렇게 산재 사망사고가 나는 것도 아마 그런 거와 조금은 관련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